먼저 상대를 지목한 선공자입니다. 만백살 감성천재 빈예서양.
예서야.
예뻐라.
아이고 한복을.
와, 기대된다.
진짜 장난 아니었잖아.
너무 잘했어. 선공자 빈예서양은 11살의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진한 감성과 노련한 꺾기가 일품인 참가자입니다.
얘 왜 이렇게 크냐 근데?
네, 1, 2라운드 연속으로 오라트를 받은 무서운 실력자이기도 하고요.
쌤이 네. 정통을 했는데 또 정통을 하면 좀 정통 국악을 보여줬으면 이제 좀 세미도 보여줄 때가 안 됐어요.
예서는 다 계획이 있구나.
네.
<laughs> 쌤이 예를 들면 어떤 느낌이야?
완전 신나는 곡인데 도련님이라는 곡.
도련님, 도련님, 한양 가신 우리 도련님.
3라운드에는 좀 색다른 상큼한 그런 무대를 보여주고 싶어요. 기다려도 오지 않는 들려주고 해서 힘에서 제가 11살인데 진아유 언니께서는 10년 정도 노래를 하셨잖아요. 그래서 몇 배로 좀 더 노력해야 되지 않나 싶어서 더 열심히 한 것 같아요. 엄청나게 연습한 만큼 진아유 언니를 이길 자신이 있습니다.
느린 거 부르는 거만 본 것 같아.
문현주의 도련님입니다.
그치.
패기의 11살 빈예서양의 무대입니다. 음악 주세요.
도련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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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련님.
세 글자에 끝나네 딱.
한양 가신 우리 도련님.
와. 천재야.
너무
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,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.
와, 진짜 잘한다.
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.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. 사랑하면 안 되나요? 좋아해도 안 되나요?
와, 너무 잘한다. 소리가 알맹이가 딱 있잖아요.
당당히도 여자랍니다.
야, 잘한다.
도련님 오시는 날, 도련님 오시는 날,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.
도련, 뭐야?
표정 봐, 표정 봐요. 끼쟁이에요, 끼쟁이.
뭐야, 뭐야, 뭐야.
아, 안 돼, 아이고, 안 돼, 우리 예서.
주저앉았어.
바람났어.
우리 예서 저거.
와! 정분 났다, 정분 났다. 에이. 그러면 안 돼요, 애한테.
도련님, 도련님, 평양 가신 우리 도련님,
잘해.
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.
아, 대박이다.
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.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. 사랑하면 안 되나요? 좋아해도 안 되나요? 당당히도 여자랍니다.
와, 진짜 잘한다, 얘.
도련님 오시는 날, 도련님 오시는 날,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.
아유, 귀여워.
도련님 오시는 날, 도련님 오시는 날, 내 가슴에 점 하나
진짜 잘 꺾어.
와.
찍어줘요.
아우, 잘한다.
선공자 빈예서 양의 무대였습니다. 네.
너무 잘한다.
야, 마지막. 야, 마지막에 봤어?
네.
아우, 잘한다.
미쳐본다, 미쳐불어. 아, 귀여워.
와, 나 너무 놀랬다, 정말.
빈예서 양은 이제 대기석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.
통 아니네.
예.
끼쟁이, 끼쟁이.
자, 이제 예.
춤도 잘 춰.
진아유 씨.